안녕하세요. 행복한자동차 김과장입니다. 지난 주말 안산시로 차량 매입을 다녀왔습니다. 매입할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5 3.0 TD6 HSE 럭셔리 모델인데요. 3년 전 3만 킬로대의 중고 차량을 고객님께서 구입하셨다고 합니다. 약 2년 전 앞차를 추돌하는 사고를 한번 내셨다고 하는데요. 한 건의 보험 이력이 약 1400 정도라서 꼼꼼히 살펴보라고 안 실장과 둘이 함께 출동을 했습니다. 부품이 비싼 랜드로버 차량이지만 보험 처리 금액이 작은 편은 아니라서 사고 한번 잘못 보면 손해가 크거든요. 사고 못 보고 차량 잘못 잡아 손해보는 것보다는 애초에 매입을 안 하는 게 현명하다는 생각입니다. 점잖고 상식적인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사고 부위 숨기면서 속여서 팔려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수원에서 목적지인 안산시까지는 그리 먼 거리는 아니라서 퇴근길 정체를 감안해서도 40여 분 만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적지인 안산시에 도착 후 디스커버리5 차량의 평가를 진행을 했는데요. 둘이서 열심히 사고 유무 확인을 했지만 후드 외에는 교환된 곳이 없더라고요. 앞차를 추돌하셨다고 하셨으니까 후드 외에 휀더 및 골격의 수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다른 부위는 멀쩡했습니다. 예상을 해보면 범퍼와 전면 센서, 헤드램프 등을 교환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큰 사고에 큰 감가를 하면 거래 불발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데 예상한 것보다 차량 사고 정도가 크지 않으니 다행이죠. 랜드로버의 플래그십 모델에 비하면 저렴하지만 랜드로버 디스커버리5 3.0 TD6 HSE 럭셔리 차량은 신차 가격이 약 1억 600만 원으로 가볍게 구입할 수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이 차량은 2017년 9월에 출고 등록이 되어서 약 13만 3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상태입니다. 디스커버리 5는 레인지로버 보그의 플랫폼을 공유하는 대형 SUV라서 3열의 좌석 공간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사각지대 어시스트, 차선 이탈 경고 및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제스처 테일게이트 등 다양한 안전장치와 편의사양들을 갖추고 있는 모델입니다. 대형 SUV라서 뒷좌석 공간도 이렇게 넉넉한 편이고요. HSE 럭셔리에만 적용된다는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메리디안 서라운드 시스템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매입해왔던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보다는 신차 가격이 약 3천만원 정도 저렴하지만 옵션이나 powertrain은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모델입니다. 9천만원의 GV80과 옵션이 비슷한 5천만원대의 팰리세이드 같은 관계랄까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랜드로버의 팰리세이드 같은 모델이죠.
3만 킬로대에 구입을 하셔서 10만을 더 타셨으니까 아주 알차게 타고 다니셨네요. 같은 브랜드의 차량이라 레인지로버와 옵션 구성도 비슷하고 실내에서 보이는 레이아웃도 흡사합니다. 평가를 마친 소감은 내외관 모두 양호하다는 생각인데요. 한 가지 흠이 발견됐습니다. 오일의 상태로 봐선 한 번에 쏟아진 건 아닌 것 같고 흐른 오일이 먼지와 함께 쌓인 것 같은데요. 가스켓이면 다행이지만 양으로 보아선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부품만 해도 상당히 비싼 터라 고객님께 미리 누유 상태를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수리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계약을 마무리하기 전에 최종 점검을 합니다. 이전에는 발견 못했던 리플렉터 손상도 보이고 외판 복원을 해야 할 것도 있지만 흔쾌히 누유 수리를 해주시기로 하셔서 다른 감가는 하지 않고 매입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랜드로버 디스커버리5 차량은 오일 필터 하우징 교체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상품화 작업을 마무리하면 다시 영상을 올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